안녕하세요. 션팍의 사진일기 육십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사진의 select, selection이라고 하죠. 찍은 사진 중에 내가 전시하고 싶은 사진은 어떤 사진일까? 어떤 사진의 장르를 select할 수도 있지만 내가 찍은 사진의 디테일, 그 중에서 내가 강조하고 싶은 사진, 완성도가 높은 사진을 선택하는 건데요. 이 사진의 select이 결국 내가 찍은 사진의 스토리텔링이 될 테고 그 사진 자체가 이야기가 됨으로 해서 다음 이야기까지도 연결할 수 있는, 영화나 영상은 편집일 수 있는데 사진의 select은 훨씬 규모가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진을 잘 select해야 그 전체적인 내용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부분도 존재하니까요. 이러한 select의 중요성에서 가장 포인트가 되는 작가를 저는 비비언 마이어라고 봐요. 물론 비비언 마이어 작가님이 여성 작가고 나름 요즘 시대로 치면 아마추어 사진 작가일 수도 있었을 텐데 보모였잖아요. 그래서 직업 자체가 보모였다 보니까 나름 그 시절, 시절 자체는 굉장히 좀 오래됐죠. 근 백 년 전 얘기긴 해요. 천구백이십육 년도에 태어나셔서 이천구 년도에 돌아가셨는데 이 미국 여성 작가 비비언 마이어의 사진을 보면 기록적인 특성상 어떤 시대적인 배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고 인물에 대한 어떤 정보도 다 들어가 있지만 이 사진을 찍은 작가는 이 사진을 공개한 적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죠? 십사만 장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사진이 창고에 있었대요. 이 창고 자체의 비용을 허덕이면서 내면서 돌아가셨던 작가가 바로 비비언 마이어인데요. 이 비비언 마이어의 사진들, 그 많은 사진들, 십사만 장의 사진들이 경매에 나왔는데 그걸 우연히 이제 습득하게 된 존 말루프가 그녀의 존재를 알리기 위해서 이제 다큐멘터리를 제작함으로 해서 비비언 마이어의 사진 세계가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되는 계기가 되는데요. 대한민국 사진 작가, 특히 여성 사진 작가님들 중에는 엄청나게 좋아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 비비언 마이어의 사진 self-portrait라고 하죠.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롤라이플렉스 딱 손에 쥐고 창, 본인을 바라보는 창을 찍은 사진, 이 사진도 굉장히 유명하고 지금까지도 이 작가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미스테리한 게 많이 남아있는 작가로도 유명한데요. 과연 이 작가는 왜 이 사진들을 공개하지 않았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영화적으로도 내용을 다루고, 어쨌든 이 베일에 가려진 사진 작가인데 사진의 실력이 당시에 사진을 전공한 사람도 아니고 직업이 보모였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지 않았나. 실제 그랬으니까 지금도 유명한 사진 작가로 남아있고 사후에 굉장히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이 작가의 전시가 성황리에 시작해서 성황리에 끝날 정도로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작가예요. 비비안 마이어의 사진에는 특별히 부족함이 느껴지지 않고 이미지를 좀 꽉 채운 느낌? 그 다음에 선명하게 보이는 어떤 이미지들이 각각 리듬감 있게 잘 움직이고 있는데, 워낙에 백그라운드라든지 기존의 영화 이런 것들이 사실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기에 굉장히 좋은 작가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제 본론으로 좀 들어가서 사진의 select은 사실 사진을 찍는 것만큼이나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 사진 오래 하시는 분들, 오 년 이상, 십 년 이상 이런 작가님들은 사진 자체를 찍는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내가 어떤 사진을 잘 찍고 어떻게 찍어야 이 사진이 잘 나오는지, 달을 찍는다든지 야경을 찍는다든지 천체를 찍는다든지 기술적인 부분이 많이 중요한 사진들도 있을 테지만, 실제로 스냅샷처럼 비비안 마이어의 사진처럼 지나가는 풍경, 지나가는 인물을 포착하는 사진도 사실은 수십 장, 수백 장, 수만 장을 찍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비비안 마이어가 십사만 장이라는 사진을 찍었으니 필름으로 어마어마한 양이잖아요. 그 정도로 디지털은 오죽 더 많겠어요. 근데 이렇게 넘쳐나는 사진 중에 과연 내가 전시할 수 있는 사진, 예전에도 그렇겠지만 지금도 전시라는 공간, 땅덩이는 작잖아요. 기술이라는 게 발전돼가지고 종이, 저 손으로 쓰던 게 복사기가 나오고 해서 수십 장의 종이가 복사되고 굉장히 많은 양의 디지털 파일을 갖고 있고 그거를 인쇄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이 주어지는 건 맞지만, 결과적으로 옛날이나 지금이나 한 장의 사진이고 한 장의 페이퍼인 거잖아요. 어떤 계약을 할 때 뭐 수십 장, 수백 장을 막 검토해가지고 해도 계약서는 한 장이 존재하듯이 사진도 수백 장, 수천 장을 찍어도 전시할 수 있는 메인 사진은 한 장인 거거든요. 저는 이런 부분에서 비비안 마이어의 그 초상 사진 있잖아요. 천구백오십사 년도 롤라이플렉스 들고 찍은 사진. 그 사진 여성 작가인데 실제 사진 전공하지 않았어. 근데 사후에 이 사진이 발견이 됐고 이런 어떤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영화적인 주제가 되긴 굉장히 좋은 소재인 것 같아. 물론 작가님한테는 좀 미안한 얘기지만 상업적으로 봤을 때는 십사만 장의 사진이 좋은 것도 있지만 이 사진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에 부합하는 그 사람의 백그라운드가 살아있는 거잖아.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건 작가가 없는 상황에서 누군가는 이 사람, 이 작가를 라이징 스타로 만들려면 뭔가 selection을 잘해야 되는데 비비안 마이어는 selection을 하지 않은 거죠. 본인은 약간 조금 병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건을 버리지 못하는 병. 계속 쌓아놓고 창고에다가 뭐 몇 톤 이상의 짐이 있을 정도로 이 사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를 계속 모으고 모으고 모았던 분인 것 같더라고요. 십사만 장 중에 우리가 보는 거는 극히 일부분일 거란 말이에요. 그 정도로 이 사진의 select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이 사진의 select 왜 중요하냐? 얼마 전에 오주헌 작가님을 만났어요. 필립 퍼키스 사진전에서 만나고 제가 이 주 후쯤에 서로가 이제 스케줄이 좀 없다 보니까 이번 주 수요일쯤에 만나게 됐어요. 지금 녹화를 <laughs> 주말에 하기 때문에 며칠 전에 만났는데, 이 오주헌 작가님 작품이 사실은 광고 사진도 하시고 패션 사진도 하시고 일반적인 상업 사진 하시면서 나름대로 본인의 프로젝트가 미완성 프로젝트예요. 자기가 알고 지내는 사람들, 좀 연관이 되어 있는 사람들 중에 이제 운동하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운동하는 친구들의 어떤 그 일상의 생활을 사진을 찍는 거예요. 근데 사진 찍다가 저한테 와서 한 네 시간 이상 본인의 사진 체크하고 여러 가지 본인이 겪었던 이야기들을 저한테 해주셨는데, 오주헌 작가님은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저는 사진을 찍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동물적으로 어떤 면에서는 기획돼 있고 생각하고 뭔가 이렇게 정형화돼 있는 사진을 찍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이미지에 대한 부분을 분석해서 찍는 사진보단 그 찰나의 순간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찍어내는 것 같은데, 본인 자체는 그런 것들을 굉장히 즐기고 재밌어하고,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나름대로 남들은 이게 돈이 되지 않는데 왜 이걸 하냐라고 해도 자기는 이 사진을 찍을 때 카타르시스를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저한테 여러 시리즈적인 작업들을 많이 보여줬어요. 사실 책도 출판이 돼 있는 상태라 저도 이제 책도 보게 됐는데, 이 출판된 사진을 보면서 본인하고 저하고 이제 느낀 건 뭐냐면, 사진에 있어서 select이라는 부분을 서로가 이제 얘기하게 되고 공감대를 이루게 된 거죠. 이 선택이라는 부분이죠. 사진을 찍었지만 이 출판을 할 때 이 안에 들어가는 이미지가 과연 액자로 담았을 때의 이미지하고 어떻게 다른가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미지를 select했을 때 이제 약간 쉬어가는 이미지로 간지간장 정도 들어가면 어떨까라는 얘기부터 해가지고 출판에 대해서 섹션을 좀 구별해가지고 뭔가 복합적으로 다 엮어서 얘기하는 것보다는 좀 시간을 두고 띄엄띄엄 챕터를 나눠가지고 이미지를 만들어 봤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얘기를 했는데, 오주헌 작가님이 굉장히 오픈 마인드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출판사 관계자하고도 사진을 select했을 때 좀 나 자체가 고집을 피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다. 왜냐면 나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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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을 좀 하고 싶다. 이렇게 아까 내 스스로가 찍은 사진을 좀 자유롭게 배열하고 거기서 느끼는 사진작가의 어떤 호흡을 조금 빨리 가져가고 싶은 욕구가 컸다. 그거에 대해서 출판사 쪽에서도 동의를 했지만 지금 와서 사진집을 봤을 때는 뭔가 조금 사진들이 좀 여러 가지가 좀 난해하게 이렇게 밀접한 관계가 없는 상태에서도 사진들이 좀 붙어있는 이미지들이 많지 않나. 나는 그 당시에는 뭐 두 명이 서 있기 때문에 두 명의 오브제가 있는 사진을 좀 골랐고, 그래서 뭔가 딥 딥 형식으로 형태나 구조가 비슷한 사진으로 했는데 분위기가 이제 흑백 사진도 있고 컬러 사진도 있고 나이대도 다 다른 느낌의 사진, 그룹 사진, 싱글 사진, 뭔가 일 인칭 시점의 사진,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지금에서는 조금 사진을 select한 거에 대해서 좀 더 신중하게 다음번에는 해야겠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런 얘기를 하는 와중에 제가 느낀 부분은 뭐냐면, 사진이라는 게 참 재밌는 게 오형근 사진작가를 둘 다 얘기를 했어요. 좋아하는 사진작가로 오형근 사진작가가 있다. 소녀시대부터 아줌마 시리즈까지 굉장히 다양한 장르를 했지만 면밀하게 얘기하면 사진의 구도나 구성이 크게 바뀌지 않은 상태에서 인물들을 포착해서 찍는 사진들이잖아요. 인물을 찍을 때 어떤 흑백의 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처음에는 strobe light를 써가지고 뭔가 번쩍번쩍한 느낌이 났지만, 아줌마 시리즈 얘기하는 거예요. 중간부터는 뭔가 사진이 정리된 느낌으로 촬영을 하시잖아요. 유형학 사진이다 라는 얘기도 하시면서 그 안에 사진을 select해서 집어넣는 거는 굉장히 예민하다고 느끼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서도 인물사진 작가임에도 불구하고 사진을 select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신중함이 보이는 이런 것들하고도 오주원 작가하고 얘기를 했었는데 둘 다 그런 부분을 동의하는 거죠. 뭔가 인물을 찍을 때 굉장히 프리스타일로 찍고 굉장히 나 나름대로는 자유주의적인 사진을 찍는다라고는 해도 전시를 한다거나 책을 냈을 때 그 사진을 select하고 그 챕터마다 이미지마다, 물론 전시하시는 분들은 액자까지도 고려를 하죠. 액자에 어떤 색깔을 입히고 그 다음에 뭔가 매트를 댔을 때 어떤 매트를 댐으로 해서 미색을 눌지 아니면 좀 두께는 어떻게 할지, 여백의 길이는 양쪽 사방으로 어떻게 할지. 사실 필립 퍼킨스 사진전은 균일한 액자로 가잖아요. 위쪽에 이제 이미지가 있고 아래쪽에는 매트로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있어서 보는 사람들이 아래 시선에서는 뭔가 고요함을 느끼고 위의 시선에서는 이미지에 좀 더 집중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미지 자체가 균일하게 돌아가잖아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도 대가들은 사진을 select하는 부분부터 전시하는 것까지 여러 가지, 그리고 그걸 도와주는 기획자의 역할에서도 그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 사진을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런 디테일이 굉장히 오랫동안 자리를 잡기 때문이거든요. 우리의 기억 속에. 제가 사진이라는 매체에 대해서 조금 부족함을 얘기한 부분도 굉장히 많지만 오늘만큼은 사진의 매체가 얼마나 우리의 가슴 속에 많이 남아있는지, 그리고 아마추어 사진 작가로 시작했을 수도 있겠죠, 비비안 마이어는. 근데 아마추어 사진 작가라는 개념은 없었을 거예요. 본인 자체가 롤라이플렉스라는 카메라로 사람들을 찍거나 그 당시 시대를 찍음으로 해서 자기 직업 자체가 그렇게 대단한 직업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냥 이미지를 남기는데 최선을 다했으니까요. 근데 이런 작가들이 지금까지 기억되고 회자되는 거는 분명한 이유는 스토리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스토리가 있다라는 거는 사진의 가장 큰 장점, 과거에 머물러 있다라는 거죠. 오주원 작가도 그런 얘기를 해요. 자기가 지금 젊은 친구들 막 근육이 생기고 뭔가 운동을 시작하는 최고 친구들을 찍을 때 그 친구들이 이제 국가대표가 된 친구들도 있고 그런 걸 보면 보람을 느끼는데, 그 보람을 느끼는 과정 속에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친구의 과거를 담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 과거와 현재 변화된 모습. 근데 현재의 사진 찍지 않더라도 그 과거의 사진을 쫓아가면 그 현재가 보이는 거죠. 비비안 마이어도 비비안 마이어 자체가 갖고 있는 self-portrait, 그 메인 사진에 있는 초상 사진을 쫓다 보면 그 초상 사진 안에 존재하는 그녀가 찍은 사진들을 쫓다 보면 그 사진 속에 남겨져 있는 스토리가 너무 재미있고 그 스토리 속에 그 주인공, 사진 찍은 사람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재밌잖아요. 그래서 사진 작가는 유명해지긴 굉장히 어렵지만 한번 유명해지면 내리막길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전 세계에 그 스토리를 팔고 다니니까요. 사실은 돈이 되는 사진이라는 게 스토리가 정확하게 재밌는 사진, 그리고 과거 속에 솔직한 사진들이 뭔가 현대시대의 기획자도 돈이 될 수 있고 사람들이 재밌게 볼 수 있는 시장이 형성되기 때문이거든요. 이래서 회화 작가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옥션이나 이런 데서 가격이 떨어져가지고 뭔가 나중에 나이가 들었을 때 모작이라고 해야 되나? 누군가 베꼈다든지 아니면 뭐 위작일 수도 있고 남한테 이제 자기 그림을 그리게끔 하는 그런 상황, 대필 작가를 쓴다든지 이런 걸로 문제가 되지만 사진 작가 같은 경우에는 특히 다큐멘터리 형태, 당시의 시대적인 배경을 바탕으로 찍은 사진들은 우물 같거든요. 막 퍼먹어도 계속 마르지 않는 우물? <laughs> 약간 신비의 세계? 저도 사진 강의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유튜브 채널의 특성상 가장 흥분되고 재밌는 거는 예전의 사진들, 비비안 마이어 사진을 공부한다든지 아니면 오주헌 작가님하고 실제 만나서 얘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오영근 작가님처럼 뭔가 시대적인 사진을 하고 계시는 사진 작가님들을 공부하고 있을 때, 이런 거 했을 때 현재와 과거를 동시에 느낄 수도 있고 과거 속에 국한돼서 사진을 공부하는 경우도 있지만 모든 것들에 대해서 이미지를 읽어낼 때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 게 재밌거든요. 이 재밌다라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텐데, 스토리상 재밌다라는 부분, 그림은 재밌는 게 아니잖아요. 뭔가 재밌다고 느끼는 시각적인 약간 반짝반짝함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어떤 그 사람이 걸어왔던 길이라든지 그 사람이 살아왔던 인생을 스터디하지 않으면 못하는데, 이 사진은 스터디를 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이 작가가 찍으려고 했던 의도나 그런 구체적인 내용들을 이미지 안에서도 가끔 익힐 때가 있거든요. 왜냐, 나를 바라보는 시점에서 사진을 바라보는 시점이 많기 때문에 뭔가 미러링 효과라고 하는데, 여기서 제가 좀 강하게 얘기하고 싶은 거는 사진의 과거는 정말 직접적으로 현재하고 닿아 있는 거죠. 사진 속에서 우리는 과거도 볼 수 있고 현재도 볼 수 있는데요. 윌리엄 이글스톤은 예를 들면 중년의 남자가 굉장히 힘들게 살고 있는 게 아닌가, 뭔가 허름한 모텔에서 잠을 청하기 직전의 사진, 이 사진 속에는 사실 뭔가 출장을 갔는데 돈을 쓰고 싶지 않은, 뭔가 그 시절에 뭔가 돈을 꼭 아껴야 되는 이런 것들 보면 지금 뭐 나이가 한 칠십에서 팔십 정도 되시는 저희 아버지 뻘 되시는 분들의 일상에 삶이 좀 녹아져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경제적인 책임을 느끼는 사람들은 돈을 좀 아끼기 위해서 허름한 모텔에서 잠을 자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출장비로 삼십만 원 받았는데 삼십만 원 다 쓰는 게 아니라 일, 이십만 원이라도 좀 아끼고 싶은 마음, 이런 것들이 사실은 예전의 사진이나 지금의 사진이나 똑같이 우리의 감정 속에 남아있거든요. 저는 그런 부분에서 사진이 물론 많은 사람들이 다 유명해지진 않지만 간혹 사진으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들의 사진 속에는 그 울림이 굉장히 크고 그 울림통 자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물처럼 많은 사람들이 시대를 벗어나서 이십일 세기, 이십이 세기에도 그런 사진에서 느껴지는 감정들은 좋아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그 감정을 계속 좋아하게끔 세계적인 사진 전시 기획사들이 붙어가지고 이제 전 세계적으로 그 감정을 널리 알리는 거죠. 회화나 뭐 그림 쪽은 단점 중에 하나는 계속 작가의 생각이 변해야 되는 거를 이미지적으로 보여줘야 되거든요. 약간 강 같죠. 사진은 좀 큰 우물 같은데 이런 그림은 단점이라고 그러면 작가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아요. 왜냐면 조금씩 조금씩 그 그림에 대한 디테일을 파악하려고 그러고 사람들이 그거를 나쁘게 보면 먹잇감으로 공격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작가님 내년에는 어떤 식으로 작품 하실 거예요? 내후년에는 어떤 식으로 작품 하실 거예요? 뭔가 이번에 이런 식의 그림을 그려줬으면 좋겠다. 내년에는 뭐 이런 식으로 했으면 좀 더 잘 팔릴 것 같다. 이런 게 있거든요. 뭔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부분에서 이 사람의 독창성만을 보는 건데 이 사진은 독창성만 보는 게 아니거든요. 기본적으로 우리 마음속에 깔려있는 이런 가슴 울리는 내용들, 스토리를 얘기하는 거니까. 그래서 영화로 치면 명작 같은 거죠. 명화. 옛날에 찍었던 영화인데도 지금 봐도 그때 그 시절에 살았던 사람들, 지금도 주말 드라마, 가족 관련된 주말 드라마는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 맨날 주제가 비슷해요. 가족 관련된 얘기고. 하지만 대추나무 사랑 걸렸네랑 지금의 가족이랑 별반 다른 게 없거든요. 그걸 영상으로서 좀 의미 있게 찍고 좀 인위적으로 찍는 것 뿐이지, 사실 사진의 세계도 예전의 시절이나 지금의 시절이나 그 남아있는 감정이 비슷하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남아있는 것들을 어떤 식으로 잘 정리해갖고 풀어서 얘기를 하냐. 우리가 사진을 찍음으로 해갖고 비비안 마이어라든지 아니면 방금 얘기했던 오주헌 작가나 오영근 작가처럼 시대적인 배경을 주제로 촬영을 하시는 분도 있을 테고, 그 시대에서 느껴지는 인물의 포착력을 통해 가지고 사진으로 남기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하지만 사진 작가로 가는 길에 있어서 특히 비비안 마이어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 세대들 사후에 그 남겨진 사진들을 얼마나 잘 정리해갖고 비비안 마이어가 갖고 있는 스토리를 잘 엮을 수 있는 이미지로 select을 했을 거 아니에요. 이 이미지 select만큼 중요한 게 더 있을까라고 할 정도로 비비안 마이어의 그런 스토리는 재밌었지만 비비안 마이어가 찍은 사진 십사만 장 중에 사진 중에 그 스토리를 뭔가 울림이 있는 이야기로 만들 수 있는 사진을 select하지 못했다면 과연 비비안 마이어는 지금까지 우리의 마음속에 남겨져 있는 사진작가가 됐을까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번 주제는 사진의 selection인데요. 이 사진의 select은 여러분들의 감각을 믿고 한다기보다는 그 매체가 가지고 있는 특성, 그 다음에 그 작가가 보여주고 싶은 그 시대의 어떤 이미지들을 잘 솎아낼 필요가 있어요. 여기서 오전 작가님하고 얘기했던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실내 사진으로 가는 사진들 따로 모으는 건 어떨까? 실외 사진은 실외 사진대로 모으는 게 어떨까? 왜냐하면 외부로 통해서 들어오는 어떤 자연광, 그 다음에 내부에 남겨져 있는 어떤 인공광, 이런 것들이 사실은 교차점에서 왔다 갔다 하면 영화에서는 실내에서 실외로 넘어가는 장면이 자유로울 수 있지만 사진의 평면만 보여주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실내, 실외를 왔다 갔다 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사진 한 장 한 장이 인물 한 명 한 명에 남겨져 있는 게 있는 사진도 있지만 그룹 사진이라는 전체적으로 여러 명들이 이제 사진 한 장에 담겨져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물론 그때 느꼈던 작가의 시간과 공간은 한순간에 와고 그거를 모두 다 한순간에 보따리처럼 푸는 게 맞지만 어떤 면에서는 한 장 한 장의 사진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읽는 사람의 역할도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이미지에서 혼란을 느끼면 안 되고 혼선을 느끼면 안 되는데 그룹 사진이라든지 독사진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자신을 찍은 self portrait 초상화 사진이라든지 사진을 찍을 때 인물을 찍지만 그 인물이 가지고 있는 개성을 한 장 한 장에 남긴 때 그거가 여러 명이 됐을 때 느껴지는 느낌하고 한 명이 됐을 때 느껴지는 느낌하고 나를 찍었을 때 느껴지는 느낌이 또 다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인물 사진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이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했었고, 이제 흑백과 칼라, 그 다음에 찍히는 대상 자체가 어린 친구한테는 흑백이라는 구조가 조금 공격적으로 느껴지는, 그러니까 인공적으로 느껴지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 그 다음에 컬러라는 부분에서는 근육이라든지 어떤 운동하는 사람들이 보여주는 입체감을 좀 더 현실적으로 보여줄 수는 있지만 흑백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찐득찐득함은 오히려 성인의 사진에서는 흑백 사진이 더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얘기로 나이대에 따라서 느껴지는 이미지에 대한 어떤 selection도 좀 중요하지 않나라는 얘기부터 정말 많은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오주헌 작가님하고 저하고 둘이서 유튜브를 통해 갖고 만난 구독자와 저와의 관계였지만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거든요.
이 관계를 통해서 서로가 가장 중요하게 얘기했던 부분은 바로 selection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selection을 통해 가지고 다음번에는 어떤 식으로 이 사진을 준비해야 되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도 서로가 동의했던 거, 제가 추천했던 건 뭐냐면, 그러면 지금 찍고 있는 사진들을 비싼 프린터가 아니더라도 에이포 용지를 뽑아서 한번 벽에 붙여 보시고 그 벽에 붙여서 비슷한 유형의 사진들, 아니면 내가 얘기하고자 싶은 이번만큼은 이 얘기를 하고 싶으면 그 얘기에 맞는 selection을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해갖고 사진에 대한 분류를 좀 하시는 부분을 추천드립니다 그랬더니 메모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사진을 배우는 부분에서 가리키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것저것 여러 가지에 대한 기술적인 것, 테크닉적인 것들을 가르쳐 줄 수 있지만 한 두 달, 세 달 정도는 내가 찍은 사진들을 한꺼번에 다 모아서 그 사진을 한번 분류해보고 실제 분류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사진은 벽에 붙인 다음에 핀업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마치 학생처럼, 대학원생처럼 그 사진 중에 내가 찍어서 뭔가 남겨질 만한 스토리가 있는 것들과 남길 스토리들이 좀 부족한 사진들, 그 다음에 구성이라든지 인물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좀 분류해가지고 이미지를 구체화시키는 부분에서 찍은 사진에만 이제 몰두하지 마시고, 비비안 마이어도 사실은 본인이 찍은 사진을 정리를 못한 거잖아요. 그 정리를 해준 사람들은 역사적으로 크게 유명하진 않겠지만 그 사람들은 그 정리를 통해서 돈을 번 거죠. 비비안 마이어라는 작가를 앞에 두고 그거의 모든 것들을 다 기획하고 생각하고 selection을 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도 한번 그런 후반 작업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작가로서 사진 찍은 부분도 있지만 편집이라는 부분을 꼭 보정이나 이미지적으로 느껴지는 거 말고요. 찍은 사진이 백 장이다, 그 중에 세네 장 정도를 선택할 수 있는 안목을 키우는, 사진을 바라보는 selection의 눈을 키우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에 이번 유튜브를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제 유튜브가 재밌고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